방금 BMPCC 4K로 저희가 뮤직비디오 비하인드를 이제 진행한 영상 올렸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결과물을 보고 때깔 너무 좋다, 그리고 가격이 너무 착하다 해서 뭔가 뽐뿌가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급작스럽게 이제 혹시 나중에 문제가 될까 싶어서 제가 구매하기 전에 몇 가지 치명적인 BMPCC 4K에 <laughs> 네네. 구매하기 전에 고려해야 될 사항 몇 가지만 조금 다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저희가 BMPCC 4K를 사용한 게 raw footage를 얻기 위해서거든요. 이제 Cinema DNG라는 파일인데 그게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하루 동안 촬영을 했는데 1.5기가 아니고요, 1.5 테라바이트 썼어요. 1500기가예요. 그러니까 이게 용량이 엄청나게 무지막지하다는 거. 그래서 SSD 외장 메모리를 끼고 주로 대부분 그게 셋업이거든요, 기본적인. 네, 급하게 찍다 보니까 이런 <laughs> 상황이 있네요. 어쨌든 그래서 그런 무게감, 그거를 다루기 위해서는 컴퓨터 또한 좋아야 된다는 점. 자, 그리고 두 번째, 이 Cinema DNG 파일은 일반적으로 프리미어와 이 파이널 컷에서 다룰 수가 없는 파일 포맷이에요. 변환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색보정을 입히거나 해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파일 형태로 변환을 해서 작업을 해줘야 되는 그런 추가적인 번거로움이 들어갑니다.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고요. 자, 세 번째, BMPCC의 단점 중 하나가 배터리가 엄청 빨리 소모된다는 게 또 하나의 단점이에요. 이게 촬영되는 그 고용량 대비 캐논에 들어가는 아주 작은, 비교적 시네마 카메라에 비해서는 작은 배터리가 들어가요. 그래서 하루에 촬영을 할 때 저희도 배터리 6개를 돌렸습니다. 6개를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이게 계속 충전기를 꽂아놔야 되고, 아무튼 이게 1인 크리에이터가 돌리기에는 상당히 무게감이 있을 거라는 카메라라는 점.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승장? 두 가지만 더.
메모리 얘기했죠.
네, 메모리 얘기했고, 배터리 얘기했고, 그 처리하는 과정 얘기했어요.
그리고 배터리 얘기했고, 발열?
발열. 딱 두 가지만 더 얘기해 봅시다.
발열이 근데
빨리 사귀어야 뭘 이게, 응?
발열.
발열 말고,
발열이 어떻다는 거죠? 발열이 조금 있다?
근데 지금 겨울철이라 발열은 일단 배제해두고,
제가 말한 거 빼고는 괜찮을까요?
그쵸? 아무래도 이거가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이게 시네마 카메라다 보니까 시네마 카메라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가볍다 보니까 거기를 이제 handheld로 들기에는 이제 손떨방이 매우 취약하다.
맞아, 손떨방이 없다.
그래서 이제 손떨방이 있는 OIS가 있는 렌즈를 쓰거나 아니면은 카메라를 좀 더 무겁게 해서 좀 안정적이게 촬영이 가능하게 들고 다니거나 하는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BMPCC 4K, 아, 거꾸로 돼 있었어. <laughs> BMPCC 4K를 갑자기 여러분들이 급 뽐뿌가 오실까봐. 근데 구매하고 나서 이런 것들이 딱 들이닥쳤을 때 뭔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고 너무 어려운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얘기를 꼭 급하게 이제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올리려고 지금 밥 먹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랬고요.
필름메이커인데 아이폰으로 찍어요?
지금 네, 급하게 바로 해야 돼서 아이폰으로.
서현 감독은 아이폰 뭐 쓰는가 봤더니 저랑 똑같은 거 쓰시네요.
<laughs> 아무튼 네, 여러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또 블랙매직 BMPCC 4K에 대해서는 제가 또 구체적으로 다뤄보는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저희가 올렸던 영상은 아무래도 뮤직비디오 비하인드다 보니까 조금 더 스펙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안 나오고 그냥 우리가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한 실사용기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좀 만약에 구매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백업 영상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급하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돌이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